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굉장히 또 중요한 시기에 제 개인적인 관점을 한번 공유를 해보려고 합니다. 무엇보다도 정세나 투자 관점들은 100%라는 건 없을 수도 있을 겁니다. 저도 그래서 지금 시기는 굉장히 좀 조심스러운 건 있는 것 같아요. 작년에 이제 1월달 아니면 재작년에 7, 8월 달에 저희도 이제 패밀리가 되신 구독자분들, 패밀리 여러분들, 졸업하신 분들도 계시고 잠깐 침체기를 겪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저 또한 마찬가지겠지만 앞으로 더 큰 또 이제 변동 텀에서 다시 한번 또 이제 살아남은 뒤에 새로운 기회들은 또 존재를 할 것이고, 그 새로운 기회가 오기 전에 뭐 아니면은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더 큰 기회가 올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8월 달은 한번 뒷짐을 한번 지면서 진지하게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시장의 방향은 어떤 식으로 흘러갈 것인지 확신할 수는 없다, 이런 생각이 들고, 오랜만에 또 이제 남겨주셨습니다. 시청환님 8745님, 이분은 그래도 꾸준하게 댓글들을 남겨주셔가지고 제가 기억이 남는데, 그 예전에 봉크코인 시가총액 100억일 때 딱 이제 제 유튜브 채널 오셔서 그때 이제 완전 초창기 때, 그래서 이제 그 편승을 기가 막히게 잘 하셨는데, 뭐 제 덕분만은 아닐 거예요. 제 덕분만은 아니고 그 솔직히 그냥 개인 선택의 판단은 개개인에게 있는 거기 때문에 저는 그냥 그만큼의 인사이트나 이런 관점들이 제공이 된 거고, 솔직히 봉크도 아다리가 잘 맞기는 했어요. 저는 FTX 그 알라메다 리서치 그쪽에서 만든 걸로 저는 추정을 했거든요. 그리고 실제로 봉크코인이 100억에서 2조까지 가까이 올라가면서 그때가 이제 솔라나 밈코인의 첫 번째 시작이었던 것 같기도 합니다. 그 뒤에 위프도 나오기도 하고 뭐 MEW 같은 것들도 나오고 팝캣 같은 것도 나오고, 그리고 한 이제 여름쯤에는 펌프펀이라는 게 또 나오기도 했죠. 자, 그래서 이제 한 1년 정도 지나는 이야기, 이더가 4200 관점에 매몰되어 있고 최종적으로 11월까지 불장, 도미 폭락하면 피날레 시즌 3 종료. 자, 여기도 저도 솔직히 좀 아직은 그 시청님도 그러시겠지만 저는 좀 이제 중립 포지션입니다. 왜 그러냐면 저도 무난하게 딱 가면은 예전 시장이었으면은 원래는 이더가 올라가면 alt가 좀 순환되고 이런 느낌도 있긴 한데 그게 한 11월까지 갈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이제 이번 주에 굉장히 중요한 그 정세가 맞물려 있거든요. 그게 잘 해결이 된다면 11월까지도 가능성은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이제 대만 전쟁 시작으로 시장 리셋. 그쵸? 이제 이 전쟁 리스크는 언제 올지 모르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2025년에 올지 26년에 올지 27년에 올지 아무도 모릅니다. 근데 이제 분명한 건 이란, 이스라엘, 캄보디아, 태국, 또 이제 어디 있죠? 인도, 파키스탄, 뭐 이런 아제르바이잔이랑 뭐 이렇게 좀 신경전 있었고 국지전 있었는데 시장에서 반응이 없었는데 동북아에서의 그런 이제 불길은 반응이 엄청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거는 정말 좀 이제 항상 생각을 해둬야 될 것 같고, 그리고 2000으로 시작해서 45까지 시드 불렸는데 많이 배우고 갑니다. 댓글 남겨주셔서 감사합니다. 보통은 이제 졸업하시고 시드를 좀 많이 버신 분들은 개인의 일상에 집중하시면서 다시 안 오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 제가 앞으로 남은 과제인 것 같기도 합니다. 저희 빼빼 패밀리 분들이 오랜 기간 또 이제 지속이 됐었는데 고난과 시련을 겪기도 하고 단 것들도 많이 맛보기도 했을 겁니다. 하지만 이제 시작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어찌 됐던 그 기회라는 거는 존재를 할 거고, 그게 이제 당장의 대불장의 기회가 올지 아니면은 엄청난 폭락 이후에 리셋 이후에 기회가 올지, 둘 다 기회는 기회일 겁니다. 그래서 이제 끝까지 또 이제 포기하지 마시고 낙관적인 미래를 바라보시면서 가시다 보면은 한 번에 퀀텀 점프를 할 수 있는 그런 구간도 올 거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네요. 이렇게 증명을 해주셨잖아요. 2천만 원으로 45까지. 댓글이라도 남겨주셔서 이렇게 감사하네요. 자, 그래서 지금 제 개인적인 생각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다가오는 재료 두 가지가 있어요. 일단 첫 번째와 두 번째가 있는데, 일단 첫 번째, 미중 관세 유예. 자, 5월 달에 관세가 일단 유예가 1차적으로 됐습니다. 5월 달에. 그래서 이게 아마 8월 10일쯤으로 90일 관세 유예가 거의 끝나가거든요. 그러면 이거를 다시 재연장을 할 건지, 11월까지 90일간 연장을 할 건지, 그러면 미국과 중국에서 서로 이제 받아들일 만한 것들, 딜을 할 만한 것들을 두고서 우리 관세 서로 없게끔 가자. 없게라기보다는 사실 미중 관세는 사실 카운터 펀치가 정말 장난이 아닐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뭐 주변 국가들은 관세를 좀 어느 정도 부과를 하는데 미중에서만큼은 우리끼리는 일단은 좀 뒤로 미루자로 갈 수도 있어요. 한 번 더.
그러면 시장엔 호재죠. 근데 여기서 또 하나가 멈추지 않아야 될 게 있습니다. 일단 관세는 미뤄지는 것들은 첫 번째인데, 이게 만약에 무난하게 또 한번 미뤄지면 호재인데, 이건 그러니까 OX로 나눠져야 돼요. 이게 경우의 수가 4가지가 있는 거죠. OX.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또 뭐냐면 우크라이나 러시아 종전. 러시아 우크라이나 종전에 대해서 푸틴 트럼프 대통령 회담 예정이죠. 알래스카였나요? 이제 15일인가 14일쯤에 회담 예정인데, 원래 그 전에도 우크라이나 젤렌스키 대통령과 푸틴 대통령의 중간에 트럼프 대통령이 중재를 하면서 휴전에 대해서는 얘기들이 많이 나왔는데, 지금까지는 서로 이제 입장 차이가 있었기 때문에 일단 실패를 했습니다. 하지만 다른 주변 중소형 국가들이나 아니면 이제 막 전쟁이 커질 뻔한 곳들은 중재가 되기는 했는데, 핵심은 이번 주에 결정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여기서 분명한 거는 이해관계가 좀 충돌을 할 겁니다. 분명히 지금 전쟁을 멈추는 자와 멈추지 않으려는 자와 이런 것들이 나뉠 것 같고, 자, 이 사이에서도 이제 이것도 OX로 갈리겠죠. 휴전이 되냐 안 되냐. 종전까지는 바라진 않을게요. 휴전 OX 이렇게 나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가장 긍정적인 상황 두 가지는 뭐가 될까요? 자, 이게 두 개가 성사가 되어야 됩니다. 일단 첫 번째 5, 5. 그러면 OX. 그러면 XO, XX. 자, 그러면 이게 경우의 수가 한 네 가지가 있겠죠. 그러니까 확신은 안 하고 경우의 수를 따질게요. 일단 관세 유예에 휴전까지 그냥 불장. 이거 확신합니다. 관세 유예되고 휴전까지 간다? 그럼 불장이다. 왜냐하면 9월 달에는 금리 인하가 예정되어 있거든요. 금리 인하. 이 정도면은 불장. 7월 달이 예열 과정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7월 예열 정도 볼 수가 있고, 자, 두 번째 관세는 유예를 하는 거예요. 미중 관세는 유예. 근데 휴전은 안 되는 거야. 이것 좀 애매합니다. 이것 좀 애매한 게, 관세가 유예가 되는데 휴전은 안 된다라고 한다면 뭔가 좀 이제 다른 변수가 튀어나올 수도 있어요. 좀 매끄럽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관세가 유예되면서 우크라이나 러시아까지 잠깐 휴전이 돼야지만 좀 긍정적이다라고 보고 있고, 자, 이거는 관세가 유예가 안 되면 이건 타격이 굉장히 크겠죠. 일단 주변 국가들도 관세들이 부과가 되고 있기 때문에. 근데 이제 휴전은 된다. 이것도 솔직히 좀 애매해요. 관세가 좀 이제 유예가 돼야지만 뭐 예를 들어 어떤 일정량의 금융시장을 개방을 한다던가 이런 식으로 긍정적으로 얘기들이 나오는 거면 모르겠지만, 관세가 유예가 안 되고 휴전은 되는 거죠.
이게 솔직히 이거는 미중 영역에서 굉장히 중국 입장에서 미국과 이제 이런 대결 구조로 봤을 때는 굉장히 좀 불리해지는 상황이죠. 왜냐하면 러시아랑 우크라이나는 종전 휴전해버리고 관세까지 유예를 안 돼 버린다면 이게 약간의 거의 중심이 지금 중국 쪽으로 다 쏠릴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굉장히 좀 연결이 될 것 같아요. 지금 시기가 8월 달에 다 몰려 있는 거로 보니까 관세 유예도 안 되고 휴전도 안 된다. 이건 뭐 최악이죠, 그냥. 근데 약간 입장은 관세 유예 쪽으로 갈 것 같기는 한데, 관세 유예 쪽으로는 갈 거는 같은데 뭔가 좀 심상치가 않기는 한 것도 있어요. 찝찝한 게. 왜 그러냐면 최근에 중국 내부에서 약간 내부적인 움직임들도 있기도 했고 그 막 시위 격상되고 막 그랬잖아요. 바로 진압되긴 했지만 그만큼 내부적인 상황이 헝다 사태 이후에 굉장히 안 좋아지고 있는 거란 말이죠. 그래서 이제 관세를 웬만하면은 어쨌든 뭐 3개월이라도 더 이제 미루는 게 좋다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죠. 그래서 관세는 유예는 하는데 휴전이 안 되거나 휴전이 되거나 이런 식으로 경우의 수를 4가지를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이거는 결과값이 어떻게 나오냐에 따라서 해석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왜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냐면 결국에는 9월 달에 금리 인하가 다가오거든요. 이거는 예상되는 거는 25포인트입니다. 50포인트는 아니고 금리가 동결됐다가 이제는 인하를 하는 건데, 그냥 자연스럽게 예를 들어서 관세 유예되고 이거 우크라이나 러시아까지 휴전되고, 뭐 아니면은 솔직히 관세까지 유예는 되는데 러시아랑 우크라이나까지 휴전은 안 돼도 지금 뭐 자산시장에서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지금까지는 변동은 없었잖아요. 뭐 나토 국가랑 러시아랑 싸우는 게 아닌 이상. 그래서 여기 두 개까지는 좀 괜찮을 것 같기는 해요. 이 두 개까지는. 이 두 개까지는 뭔가 좀 이제 금리 인하 25포인트가 좀 자연스러운 상황이니까. 근데 이제 만약에 또 변수가 또 뭐냐면 정말 혹시나 만약에 금리 인하 자체가 이게 천재지변 같은 일들이 생겨가지고 금리 인하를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갑자기 이제 미국 달러, 미국채 수요가 늘어나요. 늘어나면 이제 변동금리, 미국채 금리가 떨어집니다. 그러면 미국채 금리가 떨어지잖아요. 미국채 금리 하락 시 어떻게 되냐면 기준금리를 이제 하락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갑자기 8월 달에 미국채 금리가 하락할 만한 상황이 갑자기 나오는 거예요. 예를 들어 미국 달러나 미국채 수요가 늘어나면서, 그래서 자연스럽게 9월 달에 금리 인하를 해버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면 최악이죠. 그건 최악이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는 그래서 8월달 중순에 지금 두 가지가 중요한 것 같아요. 일단 미중 관세 유예도 중요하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이거 휴전 되는 것도 중요하고요. 이게 이번 주에 다 몰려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한 주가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골드, 글로벌 골드 가격을 보겠습니다. 꺾일 생각을 안 하고 있습니다. 제가 볼 때는 정말 만에 하나 지금 결국에는 금본 이제 뭐 스테이블 코인 이런 여러 가지 또 이제 교차점에 있거든요. 뭐 다음 금융시장은 RWA처럼 실물자산 토큰화돼서 블록체인 위에서 다 노는 그런 이제 사이클도 올 텐데, 모든 게 맞물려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중심이 바로 지금 골드입니다. 골드를 가진 자가 규칙을 정한다. 그리고 이제 골드에 대해서는 사실 굉장히 왜 중요하냐면 오랜 기간 동안 이게 유지가 됐었습니다. 금을 보관을 해주고 서로 이제 많은 양의 금들을 보관을 해줬고, 이것들을 이제 되찾으려고 하는 나라들도 있을 것이고, 보관된 금을 확인하려고 하는 나라들도 있을 건데, 지금 확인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실제로 만약에 중간에 금이 보관 중이었던 금이 많이 비어 있어요. 만약에 예를 들어 재고가 비어 있는 상황이에요. 근데 재고가 언제부터 비어 있는지는 솔직히 모르죠. 모르는데 예를 들어 골드가 재고가 여기서부터 비어 있었다? 예를 들어? 그러면 이 재고를 채우려면 어떻게 돼야 되죠? 잠깐 재고 비어 있었는데 이거 다시 채울 수도 있잖아요. 아, 모르는 거예요, 이게. 근데 채우려면 곱하기 3배가 더 필요해요. 3배가. 곱하기 3배가. 아, 이게 좀 아이러니하게 좀 애매해지는 상황이 되는 거죠. 저는 뭐 여러 가지 그런 상황들이 뭔가 보이지 않게 맞물릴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 상황들이 타개될 수 있는 방법이 아마 자연스럽게 좀 세계대전 쪽으로 갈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상상을 또 해봅니다. 그래서 이제 글로벌 골드 가격은 꺾일 생각을 하지 않고 있고, 만약에 앞으로 2027년이 됐던 26년이 됐던 25년이 됐던 3차 세계대전이 이제 대놓고 시작이 된다면 골드 가격은 아마 1만 달러 찍을 확률이 높습니다. 지금 3,400 정도인데 1만 달러 찍을 확률이 높아요. 이러면 비트코인과 같이 공존하기 힘들 겁니다. BTC랑 같이. 얘네 둘은 decoupling이 될 겁니다. 왜냐하면 BTC의 이제 원래 모델은 디지털 골드를 이제 컨셉으로 나온 거고, 금에 대한 유통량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생산량이 많기 때문에, 무한정이기 때문에 이거를 좀 컨셉으로 2100만 개만 채굴 하겠다라고 나온 컨셉이기도 하고, 기존 금융 시스템에 대항하기 위해서 나온 것도 있거든요. 근데 이제 채굴 이거 시스템은 바뀔 수는 없긴 한데, 여기에 대해서 문제점은 하나가 제시될 수 있는 게 다 세 개가 하나씩 다 있어요. 잘 보시면 BTC 이건 근데 언제 이게 충격이 언제 실행될지 모르는 거예요. 일단 탈중앙화죠. 탈중앙화, 기존 시스템, 금융 시스템에 대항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채굴 2100만 개. 채굴량이 한정되어 있습니다. 금이랑 또 이제 반대되는 모델이었죠. 그리고 디지털 금이 있는데 탈중앙화, 기존 금융 시스템에 대항하기 위해서 나왔다라고 하는데 지금 비트코인 가격에 가장 큰 영향을 받는 건 ETF입니다. 기존 금융 시스템에서 영향을 가장 많이 받는다. 모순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2100만 개인데 채굴되는 것들은 문제가 없을 겁니다. 근데 이제 사토시 나카모토 있죠. 사토시. 극초기에 개발해서 극초기에 채굴했던 물량 100만 개인가 110만 개. 이거 굉장히 또 문제가 될 수도 있을 겁니다. 이거는 사실상 채굴 2100만 개 제한해두고 그런 문제가 아니고 초창기에 그 개발자가 100만 개 넘게 물량을 가지고 있으면 이 움직임은 어떻게 될 것인지 이것 또한 이게 저격이 된다. 이거는 2100만 개 그게 그 문제가 아니고 개발자가 100만 개를 가지고 있는데, 그쵸? 아, 근데 그거는 누가 뭐라 할 수는 없어요. 예를 들어 지금도 당장 나오고 있는 코인들이 개발자가 50%를 가지던 70%를 가지던 그 코인 가격이 예를 들어 50배, 100배가 올라요. 시장에서 수요를 받으면서. 뭐 문제될 건 하나도 없어요. 이것도 마찬가지인데 지금 상황에서는 극초기에 샀던 가격이 한 1달러밖에 안 되니까, 채굴했던 게 1달러밖에 안 되니까 지금은 뭔가 좀 시장에 충격을 줄 수 있다. 그리고 디지털 금, 이 컨셉으로 나온 건데 지금 보이시는 이 골드, 이 금이 이제 이거를 금담보로 해서 토큰화를 디지털 골드로 토큰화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BTC를 대체가 될 수 있다. 그러니까 지금 비트코인에 대해서 성격이 다 잃었어요. 물론 사토시는 아직 지갑 물량 등장하진 않았고 ETF도 아직은 수요를 받고 있겠지만 이 세 개가 다 같이 무너질 수가 있어요. 어떤 상황만 딱 다가온다면. 그러면 crypto 시장은 괴멸 수준으로 붕괴를 할 건데 붕괴가 된다고 해서 완전히 끝나진 않을 겁니다. 다만 다시는 crypto에 관심을 가지지 않아야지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앞으로 crypto 시대가 올 거기 때문에, 디지털 시대가. 자, 그래서 골드가 아직 꺾이지 않았기 때문에 꺾이지 않은 골드를 보면서 아직은 정세에 대해서 금에 대한 수요가 늘어날 수 있는 급변하는 상황들이 남아 있을 수도 있다라는 아직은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crude oil 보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 3차 세계대전 그런 상황들이 다가왔을 때는 crude oil 가격이요, 일단은 다시 급등을 할 겁니다. 지난번에 이란과 이스라엘 분쟁 상황 발생하고 나서 지금 한 2달 정도가 시간이 지났습니다.
거의 어떻게 보면은 원래는 호르무즈 해협이 봉쇄가 됐을 때는 crude oil이 90달러까지 폭등할 것이다 라는 예상들이 많았는데 갑자기 휴전을 해버렸고 급락을 했습니다. 반대 포지션들이 이제 트리거가 청산이 된 거죠. 청산 트리거가 발동이 된 거죠. 자, 그리고 지금 이제 한 두 달 정도가 지났습니다. 실제로 트럼프 대통령은 트루스 소셜에 원유 가격은 떨어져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기도 했고 실제로 가격들은 떨어지고 있긴 합니다. 자, 이게 지금 이제 원유 가격이 지금도 떨어지고 있는 거는 우크라이나 러시아가 종전될 상황이 다가오니까 좀 이제 기대감으로 또 떨어지는 거일 수도 있어요. 전쟁이 좀 이제 끝나고 전쟁은 나지 않는 방향 쪽으로 가는 거에 대한 기대감인 거죠. 자, 근데 이것도 그러니까 이번 주에 결정이 되는 거죠. 이것도 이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우크라이나 러시아 이거 만약에 종전이 갑자기 또 결렬되거나 이렇게 돼버리면 이거 다시 상승할 겁니다. 상승할 거예요. 상승할 수밖에 없다. 이런 상황 굉장히 주의해야 될 게 이번 주에 정세만으로 crude oil이랑 골드랑 뭐 변동하는 게 한두 개가 아니겠죠. 자, 그리고 BTC. 지금 시장에서 좀 독주 분위기를 만들어내고 있는 거는 일단은 이더리움입니다. 근데 이제 특이점이 하나가 있는 거는 비트코인, 이더리움, 솔라나가 있어요. 비트코인, 이더리움, 솔라나. 비트코인이랑 이더리움이랑 솔라나가 있습니다. 비트코인, 이더리움, 솔라나. 뭐 리플이나 이런 것도 있겠지만 보통은 이제 아직까지는 주류 메타로 좀 자리 잡고 있는 것들이 이런 세 가지가 있는데, 예를 들어 이더가 올라가면은 보통 이제 비트코인이랑 솔라나도 올라가기도 하고요. 솔라나가 올라가면 비트코인, 이더리움 올라가기도 하고, 비트코인 올라가면 이더리움, 솔라나 올라가기도 합니다. 근데 이제 일단 지금 봐야 되는 건 뭐냐면, 지금 봐야 되는 거 한 가지가 또 있어요. 한 가지가 일단 이더나 솔라나가 올라간다고 해서 예를 들어 무조건이라는 것도 없을 수도 있거든요. 이더랑 솔라나가 올라가면 비트가 뒤따라서 올라간다라는 법칙이 한 번씩은 깨질 때도 있습니다. 한 번씩은. 한 번씩 깨진다라는 건 예를 들어 이더나 솔라나가 올라갔을 때 비트코인도 올라갈 것이다 라고 하면서 시장이 그런 기대를 하면서 롱 포지션을 진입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지금 시점에서는. 옛날 5년 전 그런 게 아니고 25년에는 그런 사람들이 많습니다. 투자자들, 그런 트레이더들이 많다. 그러면 그것들을 태우고 나서 역패턴 롱 청산빔이 나올 가능성도 있어요. 추세가 오히려 꺾여버리는 거죠. 그것도 충분히 가능성은 있다. 그래서 중요하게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게, 지금 만약에 이 시점에서요, 비트가 지금 이더리움 이 괴리율 따라갈 거였으면 무난하게 따라가면 12만 8천 달러는 그냥 무난하게 찍거든요. 이더리움 상승분만큼 이 시점에서 괴리율을 따라간다면. 근데 그게 아니고 반대로 만약에 이더만 독주하고서 나머지가 떨어져요. 이더가 떨어져. 그럼 조정 주면 같이 떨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이럴 수도 있다. 이거는 또 이제 지켜봐야 될 것 같고, 비트코인은 결국에는 지금 맞물려 있는 게 거의 좀 비슷하게 가고 있어요. 지금. 자, BTC, 골드 다 엮여 있습니다. 골드, USD 달러, crude oil, 에너지라고 할게요. 뭐 이제 BTC랑 이제 플러스 주식이라고 할게요. 주식시장. 이게 같이 묶이는 거고, 이거는 이제 따로 묶이는 거죠. 이게 노란색으로다가 이렇게. 자, 그래서 골드 가격이 올라가고 USD의 수요가 높아지고 crude oil 가격이 올라가고 이런 상황은 솔직히 이례적이거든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골드 가격 올라가는데 달러 수요 늘어나면서 crude oil 가격까지 올라간 적은 거의 웬만해서 없어요. 그게 아마 동북아 전쟁이 발생하면 그럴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그러니까 웬만하면은 예를 들어 달러에 대해서 hedging 자산으로 crude oil로 옮겨진 적은 있어요. 또 비슷하게 골드로 옮겨진 적도 있는데 지금 얘네는 안전자산 라인대거든요. 안전자산 라인대가 이렇게 수요를 받는 적은 웬만해선 역사적으로 봤을 때 없습니다. 사실상. 근데 앞으로의 3차 세계대전이면 가능성이 있는 거죠. 이 구조가. 그러면 반대로 위험자산은 대거 폭락을 하고. 자, 여기서 그러니까 어떤 경우냐면 이게 그러니까 무조건 교과서적으로 인식을 하시면 배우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어떤 교과서적이냐, 예를 들어 달러가 떨어지면은 그게 위험자산 쪽으로 올라가고, 뭐 금리가 떨어지면은 그게 뭐 이제 코인이나 주식 쪽으로 달러 이자가 떨어지니까 그게 유동성이 코인이나 주식으로 오고, 이런 완전 이분법적인 사고로 지금 진입하면 안 됩니다. 지금 대응하면 안 됩니다. 지금은. 그러니까 전에는 그냥 심플하게 그냥 침팬지 매매법처럼 나오는 그대로 흡수해가지고 받아들여도 괜찮았던 시기가 있고, 지금은 변수가 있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지금은. 자, 이것도 설명을 드리면, 예전에 리먼 브라더스 사태 있죠. 달러가 완전히 미국의 금융위기 2008 리먼 브라더스 금융위기는 말 그대로 한국에서는 IMF 같이 위기 상황이 온 거잖아요. 그러면 자국민의 화폐 가치가 굉장히 하락을 한단 말이죠. 화폐 가치가 하락을 하니까 2008년 리먼 브라더스는 어떤 상황이 나왔냐? USD 자체를 위험하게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금융위기 크게 왔잖아요. 그때 리먼 브라더스. 그래서 USD를 들고 있는 세력들이 그때는 비트코인이 거래가 막 활발하게 되지 않았으니까 그때 어떻게 했냐? USD를 가지고서요, 그거를 crude oil에다가 롱으로 들어갔어요. crude oil에 롱으로. 이게 막 원유 그때 막 엄청나게 피 터지게 막 이제 전쟁 나고 그런 상황은 아니었거든요. 석유 수요가 엄청 많았던 상황은 아니었고, 리먼 브라더스 때 오히려 USD의 달러가 약세를 보이니까 이거 위험해가지고 crude oil로 갈아탔다. 근데 갈아탔던 게 사실 미친 상승을 했고 리먼 브라더스 위기 거의 끝나고 이제 제자리 오고 막 금리 막 변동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제자리로 대폭락을 했습니다. 이때 당시에. 그러니까 실수요가 없었는데 단순히 hedging만을 위해서 USD의 지위가 떨어지니까 그게 crude oil 선물 롱으로 들어갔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때는 전쟁이 아니잖아요. 이때는 전쟁이 아니고 금융위기잖아요. 금융위기. 그러니까 만약에 앞으로 금융위기만 온다면 똑같은 경우를 예상해 볼 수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 KRW가 있으면 이거 KRW가 원화 가치가 좀 위험하고 안 좋을 것 같아. 그러면 이거를 예를 들어 hedging하기 위해서 BTC나 이런 데로 옮겨갈 수도 있어요. 무난하게 보면은. 그러니까 제 입장에서는 IMF를 한번 겪었기 때문에 저는 다른 방향을 보고 있는 거고. 근데 예를 들어 이거는 금융위기니까 그 나라의 화폐 가치가 이렇게 hedging돼서 이렇게 옮겨지는 건데, 자, 이때도 금융위기니까 그런 거고. 근데 세계대전이면은 이거 말이 좀 달라지죠. 세계대전이면. WW3면은 이거는 군사력이 강한 나라의 화폐들이 지위가 세진단 말이죠. 군사력 강한 곳이 세져요. 군사력이 강한 곳에 화폐 수요가 늘어납니다. 예를 들어 미국이 있으면 미국채 수요가 늘어나요. WW3 상황이면. 그리고 또 이제 에너지 강대국들도 수혜를 많이 보기도 하겠죠. 그리고 이제 방산 관련 회사들도 그렇고 식품주도 그렇고 석유 관련 기업들도 그렇고 그런 몇몇 테마들은 주목을 받을 것 같은데 아직은 터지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앞으로 만약에 앞으로 그런 상황 발생하면 그렇게 된다 이겁니다. 그래서 오늘의 결론은 뭐냐면 이번 주 굉장히 중요하겠죠. 모든 거를 결정지을 수도 있는 상황일 수도 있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그게 시간이 미뤄지느냐 당겨지느냐도 예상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미중 관세 이게 큰 겁니다. 다른 나라들 관세 부과되는 거 큰 거 아니에요. 그거는 그냥 서브 그냥 디저트고 메인 디시는 진짜입니다. 미중 관세 연장되는 거 이거 첫 번째고, 관세 연장이랑 또 이제 중국이 아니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이거 휴전하는 것들, 이거 알래스카에서 회담한다고 했죠. 이거 결정되는 거, 이거 두 가지 굉장히 중요합니다. 굉장히 이 결과값 보고서 시장 대응에도 늦지 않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분명한 거는 기회는 온다라는 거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